안녕하세요. 네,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한 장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성경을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성경을 먼저 읽고 오세요. 출애굽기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장 삼십육 절까지 열 번째 재앙, 처음 난 것들의 죽음입니다. 아홉 가지의 재앙을 겪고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않는 바로에게 하나님은 마지막 경고를 내리시는데요. 밤중에 애굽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이 죽게 될 것이라는 무서운 경고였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이러한 무서운 경고에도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열 번째 재앙이 벌어지기 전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해 말씀하시는데요. 이번 달 십 일에 집집마다 흠없는 일 년 된 수컷인 어린 양을 준비하고 십사 일까지 그 양을 잘 가지고 있다가 해질 무렵에 양을 잡아 양의 피를 집 문틀의 옆과 위에 바르고 그 밤에 양을 불에 구워 쓴 나물과 함께 먹을 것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는 금방이라도 떠날 수 있도록 신을 신고 지팡이를 든 채로 서둘러 먹어야 한다고 하시죠. 하나님은 이 날을 여호와의 유월절이라고 부르시며 그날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것들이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집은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다고 해서 넘을 유에 건널 월자를 써서 유월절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십사 일 저녁부터 칠 일간을 무교절로 지키라고 하시는데요. 이 칠 일 동안은 누룩을 넣지 않는 빵, 즉 무교병을 먹어야 했는데 무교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월절을 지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십사 일 밤, 하나님은 바로 왕의 장자를 포함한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것들을 다 치시는 열 번째 재앙을 일으키십니다. 열 번째 재앙으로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게 되자 그제서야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애굽을 떠나라고 하죠. 이스라엘 백성은 키우던 가축과 미리 준비한 무교병, 그리고 애굽 사람에게 받은 은금 패물과 의복을 가지고 애굽을 떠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십삼 장 이십이 절까지 출애굽 여정의 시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의 노예 생활을 끝내고 애굽을 탈출하게 되는데요. 출애굽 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 규례와 무교절 규례를 재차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수컷의 처음 난 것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야 한다고 하시는데요. 이스라엘의 장자는 어린 양의 죽음으로 대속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건 출애굽 당시 모든 처음 난 것들의 죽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지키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함이었죠. 애굽을 떠난 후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통과해야 하는 직선거리가 아닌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서 우회로로 인도하시는데요. 전쟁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약해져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게 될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모세는 오래전 요셉이 남긴 유언을 이루기 위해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왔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담이라는 곳에 장막을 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담에서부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다는 것으로 출애굽기 십삼 장의 말씀은 끝이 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단어가 떠올랐는데요. 바로 반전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반전이라는 말은 주로 영화의 기법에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사전적 의미로는 어떤 일이 한 상태로부터 그 반대 상태로 급격히 변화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생각해보면 애굽 땅에서 슬픔과 탄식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몫이었죠. 바로의 명령 한마디에 사내 아이들이 무참히 죽임을 당할 정도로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자, 그에 비해 바로 왕은 그야말로 신적 권위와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었고 그것에 대해 누구도 문제를 삼거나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게 무소불위의 권력을 자랑하던 그 바로 앞에 귀찮은 존재가 찾아오게 되는데 바로 모세와 아론입니다. 사백 년이 넘도록 애굽 땅의 노예로 살았던 히브리 민족 출신의 두 사람이 찾아와 바로 왕의 잘못에 대해 지적하며 그 어떤 조건도 없이 자신들을 풀어줄 것을 요청하니 바로 왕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바로는 그들을, 아니 하나님을 철저히 무시합니다. 자, 그러나 하나씩 하나씩 재앙들이 애굽 땅을 뒤덮기 시작하자 바로는 갈등합니다. 자, 그러나 그의 완고한 마음은 아홉 번째 재앙에도 꺾이지 않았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앞두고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을 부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삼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아홉 번째 재앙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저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이유로 또 고센 땅에 거주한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재앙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죠. 자, 그러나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달랐습니다. 열 번째 죽음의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 있었거든요. 그건 어린 양을 잡고 그 양을 함께 먹고 그 집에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로 집 문틀의 옆과 위에 바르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이라고 해서 무조건 죽음이 넘어간 것이 아니라 양을 함께 먹고 양의 피를 집에 발라야 하고 그 피가 발라진 집만 죽음의 심판이 넘어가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끔찍한 열 번째 재앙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자, 어찌 보면 조금 시시해 보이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 같이 먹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틀에 바른다. 자, 스스로 신이라고 자처하던 바로를 무너뜨릴, 애굽의 온 땅을 공포와 두려움 속에 몰아넣을 마지막 재앙을 피하는 방법이라고 하기에는 어딘가 모르게 조금 엉성해 보이기까지 하죠. 자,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밤이 찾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또 애굽 사람들에게도 이 밤은 매우 익숙한 밤이었을 겁니다. 지난 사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어진 이전과 다를 것이 없는 밤이었죠. 자, 그러나 바로 그날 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요. 십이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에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아멘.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인 모든 처음 난 것, 즉 초태생들의 죽음이 애굽 땅을 뒤덮었습니다. 신이라 자처했던 바로의 아들도 예외가 될 수는 없었죠. 바로 왕은 결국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앞에 항복하게 되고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게 됩니다. 사백삼십 년 만에 감격적인 출애굽 사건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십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아멘. 여호와의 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대반전의 밤이 되었습니다. 지난 출애굽기 일 장을 떠올려 보세요. 바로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아들이 태어나거든 나일강에 던져 죽이도록 명령합니다. 애굽 땅은 낮에는 학대와 노역에 괴로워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부르짖음과 밤에는 아들을 잃은 부모들의 울부짖음으로 가득했겠죠. 밤을 가득 채우는 비명과 부르짖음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오늘 여호와의 밤은 달랐습니다. 여느 밤과는 다르게 그날의 부르짖음은 놀랍게도 애굽 사람들과 바로 왕의 것으로 바뀌었거든요. 그야말로 대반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밤은 영원할 줄만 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예 생활이 끝나는 날이자 스스로 신이라 자처했던 바로 왕의 실상이 드러나는 날이며 누구도 피해갈 수 없었던 죽음이 넘어간 날, 바로 유월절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밤도 지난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냈던 밤과 다르지 않습니다. 세상 권력자들에 비하면 한없이 초라하고 특별할 것 없이 매일 반복되는 삶이죠. 자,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여호와의 밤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역전되고 뒤바뀌는 대반전의 밤. 그 밤을 맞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일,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학교에, 사업장에, 그리고 매일매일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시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이렇게 한다고 내 삶에 무엇이 달라질까? 세상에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굳이 이렇게까지 열심을 내야 할까 의심이 찾아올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것을 다 가졌던 바로 왕조차도 피할 수 없었던 죽음을 어린 양의 피가 넘어가게 했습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낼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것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주님의 보혈 의지하여 마지막 여호와의 밤, 대반전의 밤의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인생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은 댓글 작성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아니면 여러분 각자의 묵상에서 발견한 은혜와 도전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을 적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좋아요와 공유로 한장 묵상을 홍보해주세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으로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찬양 들으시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